여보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, 타이밍 좋았는데.
왜?
차 빼달래. 조금만 기다려.
뭐야? 아직도 안 왔네. 왜 이렇게 늦지?
자기야, 문 열어. 나왔어. 문 좀 열어봐.
알았어. 지금 연다니까. 왜 이렇게 재촉해?
아, 진짜, 야, 빨리 좀 열어.
야? 야, 이준영. 너 방금 야라고 했냐?
응? 뭔 소리야. 난 그냥 네가 톡 안 보길래 전화한 건데?
발뺌하지 마. 지금 문 두드리고 있잖아.
뭔 소리야. 지금 편의점인데? 자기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해서 톡 보냈는데 다 벗길래 전화한 거야.
뭐? 그럼 집 앞에는...
집 앞에 뭐?
아, 야, 그런 장난 하지 마. 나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
그리고 내가 우리 집 문을 왜 열어달라고 해. 비번 치고 들어가면 되는데.
아니, 근데 지금 누가 문 열어달라고 계속 두드리고 있다니까?
에이, 무슨 그런 장난을 해. 뭐 먹을 건지나 말해. 없으면 내 거면 산다.
지금 소리 안 들려?
무슨 소리? 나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? 뭐야, 계속 재미없는 농담만 하고. 뭐 안 먹을 거지? 내 것만 사서 갈게. 아.
자기야, 문 열어. 문 열어, 나왔어. 빨리 좀 열어.
어? 아, 이건 또 왜 이래? 어? 오빠 어디야?
나 이제 엘리베이터 타. 금방 올라가니까 조금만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오빠!
자기야, 나왔어. 아, 나 지금 늦게 왔다고 장난치는 거지. 어디야? 자기야, 어디야? 자기 여기 있지?